잡았어요?
네. 나이스 샷, 사장님. 뭐야?
저거 역가다가지고.
정, 정문에 개가 두 마리인데요, 이거.
아니, 왼쪽에 있길래 얼른 뛰어내리려고 총 <laughs> 들고 있어서 했더니 오른쪽에 또 나오네.
아니, 이거 왜 개가 올라왔지?
아주님 총이라도 건집시다. 아니, 근데 왜 저러고 있어요?
왜 죽었나?
아니요, 죽은 거 아니에요. 지금 발구름하고 있잖아요. 아니, 그렇게 뛰어가다가 쟤네 내렸어요. 저기 버그 걸렸어. 껴있는 것 같긴 한데.
내려왔다. 삽으로 일단 걔 한번 정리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? 둘 다 있어가지고. 저 걔 정리하고 가죠. 걔 정리할게요.
있어 밑에. 함선 앞에. 두 마리.
그래요? 좀 더 가야 되나? 가까이? 멍멍! 왔다. 이제 온다.
거인 있는데, 올라온다.
멍멍? 여기야, 멍멍아. 이쪽이야. 아, 안 돼. 소환하면 안 돼요. 어? 아. 계세요.
예.
나가는 길 어디죠?
너 자꾸 깜빡깜빡. 어? 잠깐만, 내가 길 찾아볼게요. 자, 여기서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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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오케이. 그거
코일헤드 있다고요?
아니야, 코어가 있다가 코어.
아, 빼요.
어, 쉣.
이거 그냥 가지고 그냥 들어가.
갈게요, 저 방.
예.
아, 누구세요?
예? 그냥 여기 있으면 안 맞아요. 아니, 여기 있으면 안 맞는다.
거기 어디에요?
여기 놓은 건 안 맞아요.
집에 가게요.
예, 가죠. 그러면.
아, 또 뭐 있는데?
코. 아니, 이거 벼락 안 맞아요. 지금. 나가지만 않으면 안 맞아요. 예.
아, 코 가져올게요, 그러면.
예. 벼락 계속 치네.